오늘은 우리 민수가 빛이 왜 이래? 오늘은 저희 민수가 드디어 부모님의 품을 벗어나서 첫 자취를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집들이를 해주려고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날씨가 씨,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와? 집들이를 해도 날씨를 꼭 이런 날에 대설주의보 아니야 이 정도면? 오민수의 뉴 보금자리. 죄송한데 그 티셔츠를 왜 집에서?
빨리 와, 빨리 와.
와, 근데 집이 생각보다 되게 넓다.
그리고 이거는 방묘문인데, 고양이 원래 테이프 내가 벽 만든 거야.
어? 이거? 어. 어.
내가 만리장성 축조했어.
DIY야?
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중문처럼 해놓은 건데 예상과 다르게 세탁기가 너무 늦게 들어오게 되면서 이거는 통과를 못해가지고 여기를 뚫어놓을 수밖에 없었어.
어. <laughs> 지금 설치를 못하고 있구나.
그렇지. 이거 놀랍게도 안녕.
어. 죄송한데 말하다 말고. <laughs>
얘한테 고양이도 좋네.
어? 안녕. 오, 강아지처럼. <laughs>
얘가 그래도 지금 기분이 좋은 거야. 내가 지금 꼬리가 바짝 섰잖아. 얘 기분 좋다는 뜻이야.
진짜 개냥이네.
삼겹살.
근데 집이 생각보다 되게 넓어서 앞으로 형수 대결을 여기서 찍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우리 집 그 조그만한 원룸에서 그거 뭐 인간 그거 할 공간도 없어. 인간 갈매기 게임 할 공간도 없어.
레온 잠깐만. 너 침대에 부상 입었잖아.
한심.
레온입니다.
내가 여기 집을 보면서 느낀 게 있거든?
뭔데?
다음에 형수 대결할 때 집 교환빵을 걸어가지고 <laughs> 집을 좀 교환하는 찬스를 한번 만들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
그럼 4,500 낮추는 거야. 이건 보증금 500이거든.
아, 그래? 미안한데 보증금 5,500이야 우리.
그래?
<laughs>
교환빵 해야 되나?
내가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.
돌려받는 거는 이제 5천으로 돌아오잖아.
이건 뭐야? 난 틀린 줄 알았어.
놀랍게도 실제로 틀니가 맞아.
<laughs> 이런 게 왜 집에 있는 거야?
교정 유지장치 그거. 그것 때문에 틀니가 맞긴 해. 왔어. 왔어. 맞죠? 아이고, 똥꼬 보여줄 뻔했네. 비데입니다. 오늘 설치했어.
원래 고양이가
그냥 하지마. 아니, 물 새로 줬잖아.
나 고양이를 키워본 적이 없으니까.
아니, 물 새 거 있잖아, 물. 그래.
고양이 특 상전 대접 받으려고 와.
<laughs> 진짜 진짜 왜 집사라고 불리는지 알겠다.
아 이거 봐, 이러고 있어야 된다니까? 이거 딱 잘못 걸리면? 그 너가 놀랄만한 구간이 하나 또 있어.
뭐?
우리 집에 베란다가 던전이야.
어.
베란다가 6m입니다.
오우 씨. <laughs> 왜 이렇게 길어? 휴지가 왜 이렇게 많아?
저 미안한데.
어. <laughs> 아, 이불 깔고 주무시는 건가요?
예.
혹시 이런 데서 자는 건가 해가지고.
이게 내 거고 이게 레온이 건 아니야.
<laughs> 아니 나는 또 밤마다 뭐야 레수 대결 해가지고 <laughs> 레수 대결해서 진 사람은 여기서 자고 뭐 이런 건 줄 알았지. 이겨야지 방석 차지하고.
여기서 뭐 앞구르기 해도 될 정도의 그런 넓이긴 하지.
미안한데 우리 집은 앞구르기 한번 하면은 신발장이 부서진다고.
그 옛날에 커플 요가 했을 때 이런 데서 찍었어야 했는데.
그니까.
어.
이것도 레온이 집이고 저것도 레온이 집이야?
어. 그렇지.
저건 너 집인데 <laughs> 위장시켜 놓은 거 아니야?
별장이긴 해, 별장.
<laughs> 아, 그럼 레온이는 그럼 집이 두 채네?
그렇지.
아,
저기 그것도 있어. 성도 있어, 성.
아 그래?
캣타워라고.
세 개야 그러면?
그렇지.
아, 씨, 세금 많이 내야겠다.
근데 이 집도 레온이 거라 네 개야.
<laughs> 죄송한데 본인은 그러면은 <laughs>
원투 사지. 그 너랑 똑같은 밥솥.
낯선 집에서 익숙한 밥솥의 향기가. <laughs>
57,800원 전자레인지. 우리 집에 있는 유일한 시계.
요새 락토핏이 유행인가 봐.
유산균이라고. 왜?
락토프리랑 다른 건가?
락토프리는 유당불내증 사람들을 위해 만든 거고 이건 그냥 똥 잘 싸게 해주는 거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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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어.
음.
금세 우리 고양이랑 친해졌구나.
같이 한 세월이 얼만데.
뭐라고?
<laughs> 아, 근데 진짜 너무 귀엽다.
그래 물어. 아이고 그랬어? 그래 조심히 가고.
나 뭐 갖고 온 거 없나?
어... 지갑 두고 가.
아, 지갑을 두고 가?
어.
집들이를 마치고 집에 가고 있는 중인데, 와, 이 골목에 벌써 눈이 이만큼이나 쌓였네. 이러고 5시간 후에 일어나서 챔피언스리그를 또 봐야 된다는 게 레전드. 저희는 다음에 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